한편 이스타항공의 대량 해고 사태는 날이 갈수록 악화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확산으로 국가 경제가 심각한 위기에 당면한 지금 8개월째 임금을 체납당하고 해고 수당조차 받지 못하는 해고자들의 사연 하나하나가 눈물겹기 그지없습니다. 이 와중에 이스타항공의 창업주인 이상직 의원은 아무런 책임도 지지 않고 나몰라라 하며 일상적인 삶을 누리고 있다고 합니다. 한 언론 보도에 따르면 아마추어 골프 선수인 아들은 부대 비용까지 포함해 억 단위가 넘는 비용을 들여가며 유학 생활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더군다나 이 아들은 이스타항공의 대주주인 이스타홀딩스의 지분을 66.7%를 소유해 사실상 이스타항공의 오너와 다를 바 없습니다. 한순간 삶의 벼랑 끝에 내몰린 해고자들은 이상직 의원 측에서 고용보험료 5억 원을 내주지 않아 고용유지지원금조차도 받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해고 노동자들의 피와 눈물이 흘러 넘치는 와중에도 일고의 책임감 있는 모습조차 보이지 않는 이상직 의원은 무책임할 뿐입니다. 무엇보다 이 두 사람이 소속된 더불어민주당에게 책임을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애초에 이런 근본적인 문제를 가진 두 사람이 어떻게 공천을 받았는지가 의문스럽습니다. 기본적인 검증조차 제대로 하지 않았다는 방증입니다. 이제라도 결자 해지의 자세로 두 사람의 자격 문제에 대해 책임 있는 태도를 보여줘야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